21대 대통령 선거가 40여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대선 주자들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곧 대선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어떤 후보가 당선되든지 간에 앞으로 우리가 맞이할 시대의 모습을요. 공공의 이익, 모두의 복지, 국민을 보듬어주는 국가, 정치인들의 약속이 유권자들을 감동시킵니다. 그 말들 하나하나는 선하고 따뜻해 보이죠. 국가가 내 삶의 많은 영역을 책임져 준다잖아요. 하지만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는지 충분히 생각해 보셨나요? 정치인들의 모든 약속에는 하나의 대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국가는 더 강해져야 한다. 그리고 그 힘으로 더 많이 개입하고 더 많이 걷고 더 많이 나눠야 한다는 신념이죠. 그렇다면 시장은요? 그리고 그 시장을 구성하는 개개인들의 판단, 선택, 책임, 그리고 무엇보다 자유는요. 국가가 시장을 굴복시키려는 지금 여러분들은 행복한 나라에 사는 불행한 국민이 되실 건가요? 아니면 다른 길을 찾으실 건가요?
5억! 아니 5억이래. 개당 5조 원 가자!
강한 국가란 무슨 뜻인가? 오늘날 정치인들이 가장 자주 꺼내는 단어는 공공의 역할, 국가의 역할입니다.
정부는 국민의 안정적 주거를 보장할 의무가 있습니다.
복지를 확대하고 공공 일자리를 만들고 국가가 나서서 시장을 조정하겠다고 말합니다. 언뜻 들으면 좋은 말처럼 들리죠. 그런데 이런 약속 뒤에는 하나의 분명한 사고방식이 숨어 있습니다. 시장은 믿을 수 없고 개인은 책임질 수 없다. 이건 마치 과잉 보호에 중독된 부모가 국민 하나하나를 어린애 취급하는 관점입니다. 스스로 선택하게 놔두면 안 되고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게 보호해줘야 한다는 태도죠. 그래서 시장에 가격을 맡기지 않고 정부가 가격을 조정하겠다고 나섭니다. 아니, 심지어 시장 자체를 없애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대한민국은 자꾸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시장을 없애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시장을 없애버리면 편하거든요.
시장을 없애면 거래가 아예 없어지니 철없는 아이 같은 국민들이 실패를 겪지 않는다는 논리죠. 하지만 정부가 책임지겠다고 나서는 순간 실패하는 건 언제나 정부 쪽입니다. 왜냐고요? 시장은 가격이라는 신호를 통해 자원을 배분하는데요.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는 자원이란 건 결코 무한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원은 언제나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것은 그 사회가 풍족함을 누리느냐 굶어 죽느냐를 결정합니다. 시장은 이 문제를 기가 막히게 해결합니다. 바로 가격이라는 신호, 그리고 이익과 손해를 계산하는 행위, 이 둘을 가지고 자원을 최적으로 분배하는 놀라운 메커니즘이 자유시장 경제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샤인 머스킷 가격이 오르면 생산자는 더 많이 생산하려 합니다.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사람들이 샤인 머스켓을 좋아해, 소비자들이 이걸 좋아해, 이걸 원해 라는 신호이기 때문이죠. 딸기나 포도 심던 밭을 갈아엎고 샤인 머스킷을 심는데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반면 소비자들 중 일부는 비싸진 샤인 머스킷 소비를 줄이거나 대체 과일을 찾습니다. 똑같은 이유, 그게 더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공급이 늘고 소비가 줄면 가격은 다시 안정됩니다. 이 단순한 원리가 시장 내 수많은 참여자들의 선택을 조율하고 그 사회가 가진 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핵심 메커니즘인 것이죠. 그런데 정부는 이 메커니즘을 믿지 않습니다.
아파트는 돈이 아니라 집입니다.
돈을 위해 서민과 실수요자들이 집을 갖지 못하도록 주택시장을 어지럽히는 일이 더 이상 생겨서는 안 됩니다.
어떤 가격에 대해 이건 말도 안 된다, 잘못된 가격이다, 수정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거나 심지어 이익을 따지는 참여자들의 동기, 즉 이윤 동기를 죄악시할 때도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과도한 불로소득을 환수해줘야지만 이게 다주택자들의 투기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번 하는 일이 가격 상한을 정하고 하한을 정하면서 통제하거나 심지어는 아예 시장 자체를 없애기도 합니다. 네, 시장이 존재하지 않는 모든 자원 분배를 하나의 주체가 하는 이 시스템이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시장을 없애버리면 편하거든요. 시장가가 없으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말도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시장을 없애버리는 거죠. 거래 자체를 못하게 만들어요. 그게 공산당이에요. 다들 잊지 마세요.
가격이라는 신호 없이는 샤인 머스켓을 만드는 게 이익인지 손해인지 따지는 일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자원을 언제 어디에 얼마나 투입해야 하는지를 아무도 판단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지금과 같이 막대한 종류의 재화와 서비스가 존재하는 현대사회에서 수십억 명의 선택과 욕구를 정부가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계획하는 일, 결코 불가능합니다. 즉, 현대 민주주의 임기제 정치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일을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단기간의 수요와 공급 불일치로 시장 가격이 변동한다. 일부 참을성 없는 유권자들이 불만을 제기하면서 정치인, 관료, 정부에게 쪼르르 달려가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다그친다.
부자가 세금을 많이 내서 나 같은 가난한 사람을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 기회를 포착한 이들은 시장의 실패를 들먹이며 멀쩡히 돌아가는 시장에 개입해서 가격을 통제하고 왜곡하거나 아예 가격을 없애버린다. 자원 분배에 문제가 생기면서 사회 구성원들이 더 못 살게 되거나 굶는다. 이 문제를 만들어낸 장본인들이 또다시 그걸 해결하겠다고 개입한다. 지금 과연 정부, 정치인, 관료들이 손대고 있지 않은 시장이 있긴 한가요? 부동산 시장, 최저임금, 노동시장, 자본시장, 농수산물 시장, 교육시장, 건설시장. 정말 손 안 댄 데가 없습니다. 정책은 매일 쏟아지고 규제는 계속 늘어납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한국에서 정부가 일도 개입하지 않고 순수하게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이 결정되는 시장. 그런 재화나 서비스를 딱 세 개만 바로 떠올려보세요. 아마 쉽게 떠올리긴 어려우실 겁니다. 이는 국가가 지나치게 강해졌다는 신호이자 민간 시장이 사실상 굴복했다는 증거, 자유시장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증거, 나아가 자본주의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증거죠. 그리고 그 시장을 구성하는 우리 개개인의 자유 역시 눈에 보이지 않게 조금씩 짓밟히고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모든 문제는 자본주의의 문제가 아닌, 시장 실패가 아닌, 그저 계획경제의 문제, 정부 실패일 뿐입니다. 시장이 국가에 굴복한다는 것의 의미, 시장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시장이라고 하면 거대한 자본가들, 탐욕스러운 대기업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시장이란 사실 우리 모두의 집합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자신의 판단을 바탕으로 어떤 물건을 사고 팔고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움직이는 것, 그 모든 선택이 쌓여서 시장을 이루고 그 시장은 우리 삶을 지탱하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 중 단 하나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 손으로 만든 게 있나요? 핸드폰, 노트북, 이어폰, 안경, 옷, 신발, 가방, 커피 한 잔, 밥 한 그릇 등등 전부 시장 경제를 통해 당신의 노동력을 제공하고 교환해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장이 무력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정부가 특정 가격을 정하고 특정 재화를 통제하고 특정 행동을 장려하거나 억제하면 그 순간부터 개인이 자유롭게 판단하고 자유롭게 선택하던 권한은 정부에게 넘어갑니다. 자기 결정권이 사라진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보죠. 당신이 어떤 업종에서 열심히 일해도 정부가 임금을 정해놓고 세율을 높이고 보조금을 특정 계층에 몰아준다면 당신이 만든 가치가 당신의 것이 아니라 정부가 재분배라는 이름으로 가져가는 구조가 됩니다. 혹은 당신이 모아둔 자산을 통해 자유롭게 이사하거나 투자하거나 은퇴를 준비하려 해도 만약 정부가 이 지역은 투기 지역이니 못 팔게 하겠다, 이건 보유세를 더 매겨야겠다라고 개입해버리면 당신이 가진 자산은 사실상 당신 것이 아닙니다. 정부의 판단에 따라 움직이는 조건부 소유일 뿐이죠. 이렇게 시장을 무력화시킨다는 건 곧 개인의 자유를 무력화시키는 일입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만든 것, 스스로 판단해서 내린 결정, 결과에 대해 책임지고 감당하려는 의지, 이 모든 것을 정부가 대신하겠다고 말하는 순간 개인은 더 이상 자유로운 존재가 아닙니다. 단지 관리되어야 할 대상이 되는 것이죠. 무서운 건 이 모든 개입이 처음엔 선의로 포장된다는 점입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고 말한 프리드리히 하이에크의 말처럼요. 국가가 보호해준다. 국가가 더 공정하게 나눠준다. 국가가 약자를 돌봐준다. 그 말들이 언제부터인가 국가가 허락하지 않은 건 못한다, 국가의 기준을 벗어나면 불이익이다 로 바뀝니다. 마치 다 큰 성인에게 이게 다 너를 위한 거야 하면서 독립시키지 않는 부모, 실질적인 학대를 하고 있는 부모와도 같은 것이죠. 따라서 정치인들이 하는 말, 저를 뽑아주신다면 제가 이걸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날카롭게 비판해야 합니다. 시장이 약해질수록 우리의 선택지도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의 시장이 사라지면 우리는 더 이상 자유로운 경제 주체가 아니라 주인의 관리와 보호를 받아야 할 대상, 노예로 전락하는 것이죠. 사유재산. 사유재산이란 뭘까요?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이자 지금까지의 시간과 노력을 저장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대든 어떤 철학이든 사유재산을 보호한다는 정신은 자유라는 개념의 기본 중 기본이었죠. 이건 단순히 내 통장에 들어있는 돈, 내 명의로 소유하고 있는 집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의 일부로서 내가 사회에 얼마만큼의 가치를 창출했는지, 내가 얼마나 책임감 있게 행동했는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결과를 어떻게 감당하며 살아왔는지를 증명해주는 이력과도 같습니다. 결국 사유재산은 개인의 판단과 책임이 축적된 결과물인 것입니다. 만약 내가 만든 결과물이 더 이상 온전히 내 것이 아니라면 결국 나는 선택할 권리도 결정할 자유도 그에 따르는 책임을 가질 기회조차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사유재산권이라는 개념 자체가 조용히 무력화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강한 국가는 이 사유재산을 공공의 자원으로 바라보려 합니다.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하나 새로 생겼다. 그중에 국민의 지분이 30%다. 네. 그래서 그 70%는 민간이 가지고 30%는 국민 모두가 나누면 굳이 세금에 막 그렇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사회가 오지 않을까요?
네네네.
부자는 더 내야 한다. 모두가 함께 잘 살아야 한다. 불평등을 해결하겠다 같은 말은 정의롭게 들립니다. 하지만 곧 이렇게 바뀌죠. 당신의 사유재산이라고 해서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런 관점은 토지공개념, 부유세, 누진세, 양도세 중과, 심지어 특정 지역 내 부동산 거래 제한 같은 정책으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대선 후보들이랍시고 내세우고 있는 공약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무엇을 하겠다, 어떤 제도를 만들겠다, 누구에게 얼마를 주겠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든 공약들은 하나의 전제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너의 사유재산, 너보다 우리가 더 잘 쓸 수 있다. 눈 씻고 찾아봐도 사유재산을 보호하겠다는 공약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규제를 없애겠다는 공약 외의 모든 것들. 나를 뽑아주면 뭔가 하겠다, 어떤 제도를 만들겠다 등은 결국 개인의 자율적인 선택을 그들이 대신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공공의 의지가 당신의 소유권보다 우선된다는 뜻이죠. 당신이 좋아하는 그 정치인이 당신 편이라고요? 이거 하나만 생각해보세요. 인간 본연의 자유를 가장 혐오스러운 방식으로 통제하는 CBDC. 이에 대해 제대로 공약을 구성하고 있는 후보가 단 한 명이라도 있나요?
스테이블 코인이나 CBDC 이게 뭐라고 했지?
정치인은 당신 삶에 관심 가지지 않습니다. 그들 눈에 당신은 그저 표 하나일 뿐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당신과 당신 가족을 지키려면 당신에겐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현금, 은행 안에 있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키보드 한번 누르면 계좌는 정지되고 출금은 제한되며 송금도 막힐 수 있습니다. 부동산, 통제를 받는 가장 대표적인 자산으로서 이동이 불가능하고 정책에 따라 언제나 쥐락펴락 당합니다. 금, 이동이 어렵고 보관하는 데 많은 비용이 들며 보관처가 노출되면 몰수도 가능합니다. 주식, 내가 가진 종목이 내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증권사, 예탁결제원 등 전부 타인의 시스템 안에 있습니다. 이 모든 자산의 공통점은 단 하나죠. 누군가의 허락이 있어야만 쓸 수 있다는 것. 잠시 허락받아 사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나의 사유재산권을 온전히 지켜줄 수 있을까요? 자유의 복원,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단순한 자산이 아닙니다. 이건 사유재산의 개념 자체를 다시 복원하는 거대한 실험이자 자유운동입니다. 우리가 내 거라고 믿는 많은 자산들이 사실상 남의 허락 아래 있다는 사실은 조금만 생각해보면 체감할 수 있죠. 은행에 있는 돈은 온전히 당신 것이 아닙니다. 계좌는 정지당할 수 있고 카드 사용은 막힐 수 있으며 송금은 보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양을 들고 다니면 의심받는 시대고 대규모 인출은 감시의 대상입니다.
이 말이 믿기시지 않는다면 한번 은행에 가셔서 1억 원, 아니 단 1,000만 원만 현금으로 인출해달라고 시도해보세요. 부동산은요, 세금으로 조이든 거래를 통제하든 실질적으로는 정부가 모든 키를 쥐고 있습니다. 내 소유임에도 매도 시점을 내 마음대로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금은 오랜 자산이지만 오늘날처럼 감시 체계가 정교해진 사회에서는 이동이 쉽지 않습니다. 주식도 내 것 같지만 사실상 거래 시스템에 의존하고 있고 규제의 영향을 받고 있죠. 이 모든 자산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내가 쓰고 싶을 때 내 마음대로 쓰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 그런데 비트코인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내가 온전히 통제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갑을 만드는 것부터 전송하는 과정까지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습니다. 누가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 없고 압류할 방법도 몰수할 방법도 없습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누가 발행하지도 않고 운영하지도 않습니다. 전 세계의 사용자들이 합의된 규칙 위에서 돌아가고 누구도 예외 없이 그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이건 자산이 아니라 질서입니다. 정부나 기관의 의도에 따라 언제든 뒤집히는 제도가 아니라 수십만 개의 노드와 채굴자 그리고 수많은 사용자들이 함께 지켜나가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우리가 오래도록 잊고 살았던 가장 중요한 질문을 묻게 합니다. 나는 내가 번 돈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가? 나는 누군가의 허락 없이 내 자산을 보존하고 이동시킬 수 있는가? 나는 지금 진짜 내 것을 갖고 있는가? 사유재산을 되찾고 자유를 복원하는 것, 그 시작이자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수단. 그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당신의 선택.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정부가 점점 더 강해지고 시장은 점점 더 굴복하는 시대입니다. 모든 정책은 당신을 위한다 말하지만 그럴수록 당신의 선택지는 줄어들고 당신의 자유는 조용히 사라져갑니다. 자유는 큰 목소리로 빼앗기지 않습니다. 작은 규제 하나, 사소한 통제 하나, 그리고 그걸 받아들이는 우리들의 무관심 속에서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무너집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누구에게도 허락받지 않으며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남는 자산. 그 자산 위에 다시 삶을 세울 수 있는 기회. 비트코인에 주목하세요. 지금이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일지도 모릅니다.